존버 합방 몇 시쯤 하나요? 몰라요, 씨발. 쌍베님한테 물어보세요. 몇 시쯤 할까? 어?
Oh yeah.
현재 상황 설명. 좀보이드 합방을 위해 대기하던 강씨와 춘향. 하지만 연락이 끊겨버리고 오지 않는 쌍베를 계속 기다리게 되는데.
쌍베님한테 삼십 분 정도만 늦춰도 되나요? 라는 카톡 받았어? 응. 그 이후로 답장이 없는데. <laughs>
쌍베님 카톡 봤는데 일이 안 사라져 있는데?
설마 또 컴퓨터 터졌나? 쌍베님 올 때까지 실버 이까지 올려볼까?
쌍베도 안 오는당 본캐 듀오 함 더 가자.
<laughs> 씨발, 족같은데 한 판 더 돌려? 춘향? 아니면 뭐 같이 할 거 있나?
봐봐?
게임?
없어.
없지. 그치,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.
<laughs> 맞아.
씨발, 쌍베님 때문에. 존버 합방 몇 시쯤 하나요? 몰라요, 씨발. 쌍베님한테 물어보세요. 몇 시쯤 할까? 어? 씨발, 몇 시쯤 할까 도대체? 진짜 너무하네. 한두 번이지. 맨날 양정타임 양정타임 하면서 맨날 미루고. 나 진짜 할 말 존나 많아. 이젠 아예 뭐 연락도 안 돼?
<laughs> 야, 쌍베님 방송 터졌는데?
와. 어?
어, 맞다, 쌍베님!
여보세요? 여보세요?
목소리가 안 들리는데?
아니 도대체 몇 시에요, 슈발? 여보세요? 어허, 대답도 안 해.
쌍베님 돌아올 거죠?
슈팔 가지가지 하시네요, 쌍베님!
Oh.
아니.
<laughs> 예명할 쌍베님, 제발 컴퓨터 좀 씨발 어떻게 좀 해보십시오. 왜 그러는 거야? 주인도 이상하고 컴퓨터도
Oh yeah.
쌍베님 오늘 합방 하기 싫어서 아주 발악을 하시네요.
이상해. 아 진짜 몇 시간을 기다렸는데 매번 왜 그러는데 진짜.
허허.
아 맨날 양정 시간이라 해놓고 삼십 분 늦고 사십 분 늦고 맨날. 그래도 미리 얘기해서 미루는 거 괜찮은데 오늘 아예 연락도 안 되고 도대체 왜 그러는데 왜? 말 좀 해보십시오, 쌍베님! 아!
아, 진정해!
진짜 쌍베님 네모나게 접어서 컴퓨터 본체에 그냥 쑤셔박고 싶네요. 아 진짜 왜 그래? 빨리. 카톡이 왔네요. 소연님, 마이크 설정이 다 꼬였습니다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가지가지 하십시오 진짜. 너는 쌍베님 더빙할래? 내가 저기 뒤에 있는 고양이 더빙할게. <laughs>
<laughs> 욕하려고. <laughs>
주인 새끼 머리도 안 감아서 냄새나네 씨발. <laughs> 여보세요?
아니, 여러분, 이거 내가 어제 새벽에 분명 세팅 제대로 되는 거 확인했거든.
교촌치킨이죠? 허니콤보 시킨 지 지금 한 시간이 지났는데 예, 늦는 것 같아서 <laughs> 배고파
와, 미치겠네.
쌍베한테 열두 시, 새벽 다섯 시엔
죽겠는데 교촌 늦음.
어, 또 터졌다, 또
어,
방송한다는 거지.
터졌다!
안돼!
<laughs> 쌍베 돌아와!
쌍베님! 쌍베님! 으아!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!
야, 근데 쌍베님 약속 잘 지키시는 분이네. 오후 두 시 방송 시작이시네. <laughs>
<laughs>
약속 잘 지키시는 분이었네.
우와, 하루에 방송을 네 번이나 한다. <laughs>
쌍베님 그래도 처음에 딱 왔을 때는 완전 새하얘셨는데 지금 혈색이 돌아오셨다.
<laughs> 어, 근데 혈색이 돌아온 게 아니고 점점 화나서 붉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.
야, 아까 방송 껐을 때 교촌 한 입 먹고 왔나봐.
아하, 밥을 못 드셔서 하얘셨구나. 쌍베님 방.
자, 디코, 디코 연결됐죠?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들려요?
칙칙칙칙.
쌍베님.
여기는 쌍베님 들리십니까?
아,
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 오후 두 시 이십구 분 들리십니까, 쌍베님?
쌍. 들리십니까?
예, 자, 잠시만요.
<laughs> 저기 춘향 의사님, 아직 환자분 상태가 의식이 다 돌아온 것 같지 않은 것 같은데요.
삐! 삐! 괜찮아! 조금만 더 힘내봐! 삐!
<laughs> 삐.
삐! 삐! 저고정 둥! <laughs> 저고정 둥!
<laughs> 기다려봐, 젤 좀 바르고 직직직직직 체크독 투.
<laughs>
<laughs>
삐!
이거, 이거 연결됐고.
삐! <laughs> 삐!
삐. 삐.
어, 점점 느려지는데?
<laughs> 삐.
안 돼! 쌍베 돌아!
갔어.
<laughs>
아, 곧 돌아오신다고 하셨잖아요. <laughs> 곧 온다고 하셨잖아요. 좀보이드 같이 하기로 하셨잖아요.
지금 보조 마우스가 안 돼가지고 마우스 유에스비를 원, 원컴에 있는 거를 꼭 뺐다가 투컴으로 다시 끼웠다가 투컴에 있는 걸 꼽았다가 원, 원컴으로 꼽았다가 하고 있어요.
대박 사건이네요. <laughs> 원컴에 걸 꼽았다가 투컴에 꼽았다가 <laughs> 원컴에 꼽았군요.
<laughs> 어. <laughs> 야, 리듬감 있는데?
<laughs>
<laughs> 쌍베님, 저기 다시 보기로 제가 쌍베님한테 지랄 좀 많이 했으니까 나중에 확인하세요. 또 하기 싫으니까.
아유, 춘향님, 아유, 춘향님, 춘향님 너무, 너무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저도 이게,
괜찮 괜찮 괜찮.
아니, 쌍베 근데 뭐, 뭐 하다 늦은 거예요?
저도 이게 살다 살, 살다 살다 이런, 예, 이런 적이 처음이라 가지고. 예?
이, 이유를 밝혀라. 뭐 하다 늦었습니까?
아니 그, 예, 그
옌병할 자다 늦은 거 맞다니까! 춘향아 자다 늦었다니까!
늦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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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자. 아, 이게 제가 한 번도 일어나 본 적이 없는 시간이라 가지고.
근데 왜 열두 시로 잡은 거임?
그, 그,
쌍베님 진짜로 손가락에 살쪄가지고 두 시에 잡을 거 일 같이 눌러서 열두 시인가요? 홀리 쉣!
너무 오, 너무 오만했던 것 같습니다.
정말이십니까? 아,
그, 예, 일어, 일어날 수 있다는 오만한 생각을.
아, 오늘 너무 많이 웃어서 나 벌써 힘들어 근데. <laughs>
나도 <laughs>
뭐 제 방 채팅을 아예 안 보고 있습니다. 예, 아예, 아예, 아예 안 보고 있습니다.
보지 마.
예, 예.
안 보는 게 나을 수도. <laughs>